여름 아기 속싸개 비교 영상입니다. 오가닉붐, 나비잠, 아뜰리에슈, 머미쿨쿨을 살펴봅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자세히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베이비베어 신생아용 하트 기초 속싸개는 아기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했어요. 부드러운 감촉과 사랑스러운 하트 디자인으로 우리 아기의 포근한 잠자리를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가닉붐 유아용 베이비웨일 썸머 속싸개는 부드러운 소재로 여름에도 아기가 시원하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14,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순면 소재의 나비잠 속싸개로 우리 아기 꿀잠을 선물하세요. 세련된 그레이 스트라이프 디자인에 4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5,900원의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따스한 열기구 디자인의 아뜰리에슈 까레 포대기 담요는 포근함과 사랑스러움을 가득 담아 특별한 출산을 축하해요. 부드러운 감촉으로 아기를 감싸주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소중한 아이에게 최고의 선물을 해주세요. 1위입니다. 아기의 편안한 잠자리를 위한 머미쿨쿨 스와들 스트랩 메쉬 M. 통기성 좋은 메쉬 소재로 쾌적하고 25% 할인된 29,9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겉싸개, 속싸개로 완벽한